안녕하십니까, 강원구입니다. 아, 이 회째 강의가 시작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강태공이 나오는데, 강태공의 할아버지가 공윤이고 또, 어, 그 공현 이렇게 나오죠. 이, 이분들은 은나라의 아주 유명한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아버지가 나오는데, 이 예중이라는 분입니다. 이것도 은나라의 그 유명한 신하고, 에, 또 여기 고모뻘이 되는 분이 있습니다. 고모뻘이 되는데, 에, 집안 고모인데 강왕후가 있는데, 에, 이때 그 은나라 때 마지막 왕 주왕의 원 왕후예요. 그리고 이, 이 주왕이 누구한테 빠지냐면 달개한테 빠지니까 이 강왕후가 한탄을 하는 내용이 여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또 문한의 아들이 또 이 규란 분이 조선으로 들어온 적이 있는데, 에, 우리 진주강씨 족보에도 나오기는 합니다만은 후손은 에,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태공은 바로 누가 기다렸다 했냐면은 태강, 이 고공당부가 기다렸는데, 이때 낚시질을 하다가 누구를 만나냐면 문왕을 만납니다. 문왕을 만나가지고 이제 만나게 되는데, 문왕이 주역을 짓고 그 뒤에 얼마 안 있다가 도, 돌아가십니다. 이 강태공의 딸이 읍강인데, 읍강이 문왕의 아들 무왕, 무왕한테 결혼하죠. 그래서 무왕이 중국을, 주나라를 전체를 통일합니다. 통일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제 많은 성씨들이 나오시죠. 정공 때 정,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보면 화선 때 구, 이런 이제 성들이 여기서부터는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은 당시에 여자분들이 진, 강씨들이 많이 똑뜹니다. 얘가 무강, 장강, 또 이렇게 선강, 문강, 아, 이런 제강, 이런 인물들이 나오는데, 강씨들을 중국에서는 옛날에 뭐라 했냐면 제비강이라고도 했는데, 제나라 비의 가 강이 많다. 왜 그러냐면은 주나라가 거의 이 희씨성인데, 에, 이 강성이 별로 없어요. 어, 저, 전부 나머지 그 제국들은 희성의 후손들이라서 되도록이면 강씨들을 맞이하려고 그래서, 그래서 이 강가가 많습니다. 여기에 이제 중요한 인물이 환공이 나옵니다. 환공. 예, 염제신농이 육십 세 손이죠. 그래서 이 환공이 나오는데, 환공이 춘추 오패에 제일 먼저 우두머리가 된 분입니다. 이분이 통치를 잘했지요.
이때 유명한 예, 어, 신하가 에, 누굽니까? 에, 음, 간포지교에 나오는 인물이죠. 관중과 포숙에 나오는 그 시대의 인물입니다. 그리고 요 지나가면은 여기에 또 한 분이 나오는데 계강이라는 분이 나옵니다. 계강의 이 형제가 세 명인데 에, 늙, 늙어 죽기 전까지도 이 세 형제가 한 이불에서 살았다 해가지고 강피라는 그 인물, 강피라는 이 이불 피자인데 이 강씨가 이불을 한 이불을 덮고 세 사람이 많이 살았다는 것이 그 후한서에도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강유 장군이 나옵니다. 강유 장군. 이 삼국지에 나오는 이 장군인데 그 제갈공명이 아주 이, 이분을 믿고 어, 하죠. 그런데 그 아버지는 배자 덕이고, 여기에 강유 장군의 두 아들이 있는데 이 식자하고 어, 어, 시자가 있습니다. 에, 근데 에, 그 당시 이제 이 촉이 망하고 나서 어, 나와서 여기 후손들이 뿔뿔이 이렇게 흩어집니다. 흩어지고 시자는 지금 에, 동남아 쪽 월남이라든가 라오스, 미얀마 이 여기에 시조가 되는데 여기에 후손들을 얻고 이렇게 나오다가 백육 세 때 방륙에 의해서 백칠 세에 우리나라로 들어옵니다. 이게 강이식 장군인데 이분이 강이식 장군입니다. 이쪽에도 보고 여기에 가면은 어디가 있냐면은 무순 영자촌, 중국 무순 영자촌에 가면 진주강씨 시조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지금 비석은 없어지고 비의 몸통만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여기까지는 이제 중국의 성이고 여기서부터는 우리 한국 진주강씨 성이 시작되는 것입니다.